네.
거기만 이제 close하게 잡아야 되니까 숨을 쉬면 안 되잖아.
아, 쓰면 안 된다. 아, 힘들다.
오 분 동안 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오 분 동안 숨 참다가 나 진짜 골로 가는 줄 알았어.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는 평생 지금도 소원이 씨에프 한번 들어오는 게 내 꿈이거든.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 근데 씨에프는커녕 뭐 아직 뭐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어. 자네는 뭐 그런 건 씨에프 쪽에 연관된 게 있나?
그 제가 예전에 한번 씨에프를 찍은 적이 있는데 그 개그맨 그 데뷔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예요.
오, 그래? 음,
메인이 됐어요. 다섯 명이래요.
음, 음, 어, 음,
주인공이 다섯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다. 모자 이렇게 뭐 거꾸로 쓰고 카페를 빌렸는데 배하고 비슷한 그런 카페예요. 배 느낌이 나는 유람선 느낌이 나는 그런 카페를 빌려서 이틀 동안 촬영을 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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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갔더니 와, 누가 했나 봤더니 최재성 씨가 탤런트.
최, 최재성
최재성 씨가 아니라 동생이더라고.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어?
와, 똑같이 생겼는데 자, 어떻게 찍으면 됩니까?
아,
했더니 옆에 이제 스태프들이 와, 이 저 우리 맥주를 이렇게 따르면 이 거품이 이렇게 막 올라오잖아요.
음, 음, 올라오지.
거품을 첫날 한 칠십 잔 먹었습니다.
거품만?
거품만.
이야,
그러니까 와, 이거, 이거 거품만 칠십 잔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가스가 차요.
가스가 저 방금 무지하게 나오지.
오비 꽉 맥주 트름하느라고 계속 그러면 계속 엔지가 나는 거야.
아래, 아래 위로 쏟았겠구만.
그래서 하루 쉬고 어, 뭐 이틀째는 뭘 찍었냐면 요거 거품 칠십 잔 먹었죠.
어, 어, 어,
요거 나중에 이제 요거 이 원액, 원액을 한 팔십 잔 먹었어요.
어.
팔십 잔.
팔십 잔?
와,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생맥주였는데 생맥주.
이야, 생맥주는 더 독하지.
처음에 뭐 의기 막 그 뭐 어떤 에너지 막 나오니까 야 막 찍다가 한 육십 잔 먹었나?
어. 팔십, 육십, 뭐.
진짜 왜? 와, 발음이 안 나. 완전 주사 씨에프가 된 거야. 나중에 취해가지고 아!
어.
막 감독이 야 씨!